부추 호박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흔한 지금 철에는 부추가 저희 밭에도 정말 많이 나잖아요. 부추하고 호박이 흔하니까 만두를 해 먹어야 되겠다 해서 아마 별미로 해잡수시 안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오늘 별미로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래갖고 가운데 손가락만 <laughs> 만지는 건데.
응. 아버님, 모양이 왜 그래요?
그래도 잘 만드시는 거네. 어? 이쪽 끝에도. 안 되면 손가락 밀어 넣으면 돼, 재료를. 그렇죠. 꼭꼭꼭.
엉망진창인데요?
해봐요. 잘 하시는 거야. 자. 이거 뭐야? <laughs> 새로운 만두. <laughs> 자, 피디님, 그 만두를 이쁘게 빚어야 나중에 시집가서 혹시 딸을 놓으면 이쁜 딸을 낳아요.
네. 네. 이거 어떡하네.
<laughs>
왜 자꾸 자꾸 붙어, 이거.
엄마 손맛이나 할머니 손맛이 생각나면 영자씨의 부엌을 구독해주세요. 요리왕 되시고 영자씨의 부엌으로 놀러오세요.